최근 인도에 입국하는 사람들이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한국 때문에 깜짝 놀라고 있다는데요. 왜 한국이랑 전혀 관련 없는 인도 공항에서 사람들이 놀라고 있는 것일까요? 현재 인도는 새롭게 떠오르는 엠지 여행지로 급부상 중입니다. 매일경제와 신한카드 빅데이터 연구소가 카드 결제 내역을 분석한 결과 올여름 휴가철 해외여행지 순위가 확 바뀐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해외여행객 증가율 상위 국가 리스트를 보면 팬데믹 사태 이전 각각 오 위와 칠 위였던 중국과 홍콩은 이십 위권 밖으로 밀려났고 싱가포르, 호주, 영국이 새롭게 십 위권에 진입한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몽골과 인도가 새롭게 올해 해외여행객 증가 상위 이십 개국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물론 십사 위와 이십 위로 절대적 관광객 수는 적지만 색다른 여행지를 찾아 나만의 경험을 하고자 하는 엠지세대의 낙점받은 영향으로 분석되는데요. 최근 티비 여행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비춰진 인도의 모습 또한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글로벌 여행 전문지인 트래블 플러스 레저에서 발표한 아시아 최고 선호 여행지 일 위로 인도의 우다이푸르가 선정되는 등 이렇게 인도는 급부상 중인 여행지입니다. 인도에 도착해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뉴델리의 인디라 간디 국제공항 입국장은 전체가 삼성전자 광고판이었기 때문이었는데요. 갤럭시 Z 플립 폴드 광고로 도배돼 있었습니다. 실제로 뉴델리 도심 쇼핑몰의 대형 오각 광고, 지하철 버스 광고 등에도 끊임없이 삼성전자 갤럭시 스마트폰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도는 현재 제이의 갤럭시의 나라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인도가 갤럭시의 나라가 된 이유에는 인도 청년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은 뉴델리 도심에서 약 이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삼성전자 노이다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데요. 노이다엔 기술개발 조직인 연구개발센터와 디자인연구소도 들어서 있습니다. 삼성전자 인도법인 관계자는 노이다는 인도 스마트폰 시장 일 위 수성의 핵심 거점이라고 말했는데요. 삼성전자 노이다 알앤디 센터에서 연구원들은 갤럭시 스마트폰에 적용할 안드로이드 십사 기반 운영체제 개발 작업에 한창이었습니다. 삼성전자의 전체 스마트폰용 소프트웨어 개발 과제 중 인도 내 다섯 개 알앤디 센터가 참여하는 비중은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전 세계 알앤디 센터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처럼 인도가 알앤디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배경엔 우수한 정보기술 인재들이 있습니다. 인도엔 세계 영 점 영사 퍼센트의 수재만 입학하는 인도공과대 등 아이티 인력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데요. 삼성전자 인도법인에서 근무하는 알앤디 인력은 일만 명으로 생산직보다 더 많습니다. 인도는 삼성전자의 생산 거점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노이다 공장에선 최대 연 일억 이천만 대의 스마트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매년 삼억 대가량의 스마트폰을 출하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인도에서 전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는 것인데요. 삼성전자는 천구백구십오 년 사천만 달러를 투입해 노이다에 생활가전 공장을 지으며 인도에 진출했습니다. 초기엔 현지 업체와 합작법인을 설립하는 방식을 택했는데요.
이후 삼성전자는 파트너사 지분을 매입하고 본격적으로 인도 시장에 베팅했습니다. 이천십 년 노이다 공장은 삼성전자의 휴대폰 핵심 생산 거점으로 탈바꿈했는데요. 당시 삼성전자는 태동하기 시작한 스마트폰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피처폰 생산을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인도에선 그제야 피처폰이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했는데요. 삼성전자 인도법인은 본사를 설득해 기존 피처폰 생산 물량 대부분을 노이다 공장으로 가져왔습니다. 이것이 삼성전자가 인도 휴대폰 시장 일 위에 올라선 비결인데요. 이천십육 년 인도에도 스마트폰이 보급되기 시작하자 삼성전자는 전략적 결정을 했습니다. 이재용 당시 삼성전자 부회장은 칠억 달러를 투자해 노이다 공장의 스마트폰 생산 능력을 두 배 늘릴 것을 지시했습니다. 나렌드라 모디 총리를 만나 인도 시장의 성장성을 확인한 뒤 내린 결정이었는데요. 모디 총리는 이후 주요국 정상을 만나 투자 유치를 설득할 때 노이다에서 생산한 갤럭시 스마트폰을 보여주며 Made in India 제품이라고 강조한다는 게 외교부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계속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삼성전자에도 위기가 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중국 기업인 샤오미와 화웨이, 오포와 비보 등의 인도 시장 일 위 자리를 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저가 물량 공세에 밀렸기 때문이었는데요. 이에 삼성전자는 철저한 시장 조사와 맞춤형 마케팅으로 맞불을 놨습니다. 이천이십 년 인도 특화 스마트폰인 갤럭시 F 시리즈를 출시한 게 대표적인데요. 인도 인구의 평균 연령이 이십구 세로 젊다는 점을 감안해 온라인 판매에도 주력했습니다. 수익성을 끌어올리기 위해 프리미엄 스마트폰 갤럭시 S, Z 시리즈 등의 현지 생산 비중도 높였습니다. 이와 같은 전략은 적중했는데요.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올해 이 분기 인도 스마트폰 시장에서 십팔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세 분기 연속 일 위를 수성한 것인데요. 프리미엄 시장에서도 성과를 냈습니다. 삼성전자는 삼백육십육 달러 이상 스마트폰 판매량에서도 애플을 밀어내고 일 위를 한 것인데요. 이처럼 삼성은 새롭게 떠오르는 인도 시장에서 애플을 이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애플을 이겼을 뿐만 아니라 샤오미까지 제치고 일 등이라는 것이 대단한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적절한 마케팅으로 애플이 점유하고 있는 유럽까지 일 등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